자, 이천이십일 년 구월 학평 고일 영어. 자, 십구 번 문제 같이 내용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위기에다가 분홍색 체크해 주시고. 자, humorous and fun. 여러분들 뭐 알죠? 아주 유머러스하고 재미있다. Boring and dull. 이 dull이 여러분들 지루한이라는 뜻이야. 이것도 챙겨 놓으시고요. 분홍색. 자, calm, 차분하고 peaceful, 평화로운, 됐죠? 자, noisy and exciting, 시끄럽고 뭐 재미있는, 신나는. Mysterious, 요 단어 알죠? 미스테리, 신비롭고 뭔가 불가사의하고. Frightening, 요 단어는 좀 챙겨 놓을게요. 자, frightened가 아니야, ing야. 그러면 겁을 주는 이야. 그래서 무서운, 이렇게 번역하시면 돼요. 그래서 뭐 scary 이런 단어도 있어요. 그죠? Scary. 무서움을 주는 이야. 그쵸? 자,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시험 문제 어떻게 풀었었어야 될까? 뒷부분 봤어야죠. 그쵸? 자, 잘은 모르겠지만 he lay awake. 그는 누워서 깬 상태로 누워 있었다죠. 그쵸? 그 다음 이쯤에 보는 거야. 자, 매트는 노력했다 말하려고 자기 자신에게 그가 듣고 있다고 things. 아마 이거 해석이 잘 안 됐을 거야. 그러나 그는 알았다. 그가 아니라는 것을, 뭔가 아니라는 걸 알았어요. 자, there was someone 이거네요. 그의 방에 누군가가 있다. 이걸 딱 보시면 oh my goodness. 그의 방에 누군가가 있다. 이 부분이 딱 나오는 순간 아하. 그래서 답은 몇 번? Frightening이겠다. 그쵸? 또 그는 들을 수 있다. 리드믹하고 그 다음에 scratches breathing. 자, 이것도 해석이 잘 안 됐을 거야. 그리고 뭐 숨소리 같은 게 들렸고 It wasn't his own. 자기의 목소리가 숨소리가 아니었다. It wasn't his own에다가 분홍색 체크를 딱 해주시면 어, 내 목소리가 아닌데 방에 누군가가 있어. 내 숨소리가 아닌데 방에 누군가가 있어. 분위기 어떻습니까? 완전 동그라미는 아니죠. 그쵸? 그래서 답은 어, frightening. 요게 되었을 거예요. 그쵸? 자, 가보겠습니다. In the middle of는 외워주세요. 뭐뭐의 한가운데. 자, in the middle of the night. 많이 쓰는 표현이야. 노래 가사에도 많이 씁니다. In the middle of blah blah. 자, 그래서 전명구예요. 한밤중에. 자, Matt는 갑자기 깼다. 자, 주황색 체크할게요. Suddenly awakened. Matt는 갑자기 깼다. 자, 그 다음 그는 glance at의 힐끗 보다예요. 자, glanced at 힐끗 보았다.
우리 glimpse도 마찬가지야. 힐끗 보다. 그래서 선생님, 요거는 뭐 이런 거 설명을 이렇게 시험 대비니까 안 하려고 하지만 그래도 알아놓으면 좋은 게 얘들아, look at이 있죠. 이건 약간 그냥 보는 거야. 하나 적어놓으면 어, 좋을 것 같아요. look at. 그 다음 좀 관심을 가지고 보는 거는 우리가 stare at, gaze at이라 그래요. 요 at이 들어가는 오 종 세트이기 때문에 알아놓으면 좋아. Stare at, gaze at. 이게 빤히 쳐다보는 거야. 관심을 가지고 뭔가 목적을 가지고. 그 다음 이쪽으로 가서 대충 힐끗 보는 게 나와요. 그게 바로 glance at이고요. 그리고 glimpse at도 마찬가지예요. Glimpse at. 이것도 어, 힐끗 한번 쳐다보는 겁니다. 그래서 at이 들어가 있잖아. 다섯 개가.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는 어, at 오 종 세트 이래서 at 오 종 콤보 이래가지고 이것들을 같이 좀 기억해 놓으면 음, 도움이 될 거예요. 자, 한밤중에 Matt은 갑자기 깼다. 그리고 그는 힐끗 보았다. 그의 시계를 힐끗 보았다. 시간은 였다. 세 시 이십삼 분이었다. 별것 없죠? 이 파트는 시험을 내시지는 않을 것 같기는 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어법이라든가 그 다음에 조금 약간 특이점은 여러분들이 좀 챙겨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됐죠? 자, 전치사 for부터 instant까지 묶을게요. 바로 그때. 자, 동안. 요게 for가 동안이잖아. 그쵸? 그래서 때. 단지 그 순간에. 그죠? 다시 말하면 잠시 동안이에요. instant는 짧은 순간이거든. 그래서 단지 짧은 순간 동안. 짧은 시간 동안. For a while 이런 말도 있고, 그죠? For an instant. 그 순간 동안이니까 잠시 동안. 그는 궁금했다. 주황색 체크할게요. 그는 궁금했다. 자, 주어 동사를 더 쓰고 싶었는지, 자, 여기에 was를 하나 쓰고, 어, 주어가 일단 안 보이고 had awakened에다가 녹색에 한번 어, 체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 what은 어떤 역할까지도 해야 돼? 선생님이 지난번에 그런 얘기 한 적 있죠? 접속사, 주어 동사의 접속사는 그냥 연결만 하면 되지만 의문사 이런 더블유에이치들은 뒤에 문장에서 역할들을 많이 한다 했었지, 그치? 그럼 얘가 무슨 역할도 하는 거야? 주어 역할도 하는 의문사예요. 알겠죠? 그런데 주격 관계대명사는 아닌 것이 앞에 일단 명사가 없고 관계대명사절은 형용사절인데 선행사를 꾸며주는 얘는 어, 이 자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렇게 여러분들 chunk 괄호로 묶어주시고 이게 동사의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죠. 그러면 목적어는 쌤이 백 퍼센트 명사가 되어야 된다 했으니까 얘는 명사절이야. 그래서 우리가 보통 형용사절에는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 그리고 명사절일 때는 보통 이렇게 what이 많이 옵니다. 알겠죠? 됐나? 자, 이건 좀 중요한 표현입니다. 선생님이 나중에 수정 테이프로 이런 것들은 what을 W로 이렇게 지워놓고 that이 들어가나 아니면 what이 들어가나 여러분들이 고민을 좀 하라 했어요. 그쵸? 그리고 궁금해했다. 아, 여기는 목적어 명사가 필요하네. 명사절에 what. 그리고 해석도 그를 깨웠었던 것, 이렇게 해석이 된다. 그쵸? 앞에 명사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그를 깨워준 것, 깨웠었던 것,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얘들아, 궁금해했던 거 현재야 과거야? 의아했어, 궁금했어. 과거죠? 하지만 얘가 일어난 건 그 전에 깨버렸죠. 그죠? 그래서 여기에 과거 완료가 이렇게 파란색으로 checking이 되고, 아, 순서가 딱 만들어져 버렸어. 어, 뭐지? 누가 날 깨웠지? 뭐지? 아, 이렇게 고민하고 있는 거, 궁금해하는 건 과거, 그리고 이미 깨어난 건 더 과거기 때문에 과거 완료 had의 d, 그리고 awakened의 ed를 이렇게 지워주시면 여러분들이 어, 나중에 시험을 대비할 때 조금 더 좋지 않겠냐는 거죠. 그래서 for just an instant, 잠깐 동안 그는 궁금해했다. What had awakened him. 그를 무엇이 깨웠는지, 다시 말하면 그를 깨운 것이 무엇인지를 궁금해했다. 그죠? 됐죠? 그 다음 가겠습니다. 그리고 그때 괄호로 묶어버리고 부사입니다. 그는 기억해냈다. 아, 나 왜 깼지? 아, 생각났다. 그는 기억해냈다. 그는 들었었다. 여기도 보세요. 기억해낸 거 과거고, 아, 아까 일어날 때 내가 뭔 소리를 듣고 일어났지? 이걸 기억해낸 거야. 자, 여기도 마찬가지 had의 d와 heard의 d를 이렇게 지워주시면 여러분들이 좀 텐션을 가지고 어, 시험 대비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지우는 건 나중에 일괄적으로 하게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잠깐 동안 어, 그는 궁금했다. 무엇이 깨웠는지 그를. 그리고 나서 그는 기억해냈다. 그가 깼었, 아, 들었다는 걸. 자, 무언가가 오고 있는 것을. 자, 그러면 얘들아, 우리 someone come 목적어 보어 지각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이다. 그쵸? 그렇다면 이 come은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녹색 체크, come into에다가 녹색 체크하시고. 자, 누군가가 그의 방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들었었다라는 겁니다. 됐죠?
여기도 동사 원형이 와야 돼요. 그쵸? 그렇다면 여러분들 여기는 어, to나 이런 거 붙이지 마세요. 자, come see 하나만 지워 놓을게요. 이렇게. 누군가가 그의 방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들었었어요. Had heard가 돼야 됩니다. 자, Matt은 앉았다. 우리 sat up이라고 하는 건 어, 앉아서 이제 등을 이렇게 세우고 앉았어요. In bed, 침대 위에 앉았다. 그리고 rub이 문질렀다야. 그래서 비볐다. 그의 눈을 부볐다. 부볐다가 맞냐? 비볐다가 맞냐? 어쨌든 그의 눈을 비볐다. 그리고 자, and는 동사 세 개를 연결해 주네요. Looked around 주황색. 둘러보았다. 작은 방을 둘러보았다. Mom? 엄마야? 이랬어요. 그쵸? He said. 그는 말했다. Quietly. 조용하게. 엄마? 엄마야? 이렇게. 자, 컴마 ing 요거는 분사구문이죠. 희망하면서. 그쵸? 희망하면서 녹색입니다. 사실 얘가 중요한 거죠. 자, 그래서 조용하게 엄마라고 말을 했어. 바라면서. 자, 접속사 뭐뭐 하면서 생략. 그가 주어 생략. 뭐뭐이기를 바라면서 동사에 ing를 붙여놨어요. 그죠? 얘들아, 하나만 쌤이 더 지워줄게. 여기에 hoping을 이렇게 수정 테이프로 지워서 아, 여기는 ing가 들어가야 돼. 여러분들이 이렇게 시험 대비를 해주세요. 자, 희망하면서. 그 다음 that주동인데 여기 접속사 that이 이렇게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가 이기를 들었기를 그의 엄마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기를 희망하면서. 그쵸? 자, 그럼 요거는 that주동인데 이 that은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의주동, 접주동, that주동에서 that이 압도적으로 생략이 잘 돼요. 자, 그래서 노란색 체크할게요. 그가 이기를 듣기를 그의 엄마의 목소리를 듣기를 희망하면서. 그쵸? 자, 어떤 엄마의 목소리입니까? Assuring. 어, 또 ing를 쓰고 있어요. 어, 아니, 확신시켜주는. 여기 assuring, 확신시켜주는, 안심시켜주는. 그죠? Reassuring도 약간 안심시켜주다는 뜻이 있어요. re 붙여도 상관없어요. 그에게. 자, 우리 간접 목적어죠? 간접 목적어는 이렇게 동그라미를 보통 쳐줘요. 간접 목적어. 자, 그는 듣기를 희망하면서 엄마의 목소리가 안심시켜주는 것을. 이렇게 봐도 되고 아니면 안심시켜주는 엄마의 목소리에도 상관없어요. 자, 다시 한번 갈게요. 엄마, 그는 말했다. 조용하게 바라면서 그가 들을 수 있기를. 어, 그의 엄마의 목소리가 안심시켜주는 것을 그에게. 또 that주동 또 나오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되게 심플해요. 동사 더 쓰고 싶으면 to ing pp 붙여. 주어 동사 더 쓰고 싶어? that 의문사 접속사 갖다 붙여. 자, 이렇게 하시면 돼요. that 주 동이죠. 그래서 모든 것이 alright, 괜찮다. 모든 것이 괜찮다 라고 그에게 안심시켜주는 엄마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조용히 엄마라고 어, 소리를 냈어요. 됐죠? 자, 그래서 이 that 같은 경우에 쌤이 항상 이렇게 t를 이렇게 지우라고 해요. 그쵸? what인지 that인지 일단 한번 고민하게 되잖아. 그치? 자, 그러나 저거 접속사다. 그쵸? 자, 엄마의 목소리는 동그라미 긍정적인 것인데 여기는 부정적인, 그쵸? 내용이 나오려나 봐요. 그래서 우리 however, but 이렇게 but에 ut를 씌우시고 얘는 연결사이기 때문에 파란색으로 박스를 쳐놓겠습니다. 지금 자꾸 지워주네. 자, 일단 내용 정리부터 할게요. 그러나 자, there은 주어는 아니에요. 있었다. 자, 동사 있었다, 없었다, 답이 응답이 없었다. 여기 주 진짜 주어는 여기 answer 그리고 동사가 was입니다. 자, there은 문장 앞으로 이렇게 문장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쓰는 유도부사라고 그래요. 그래서 얘는 부사고요. 있었다, 없었다, 응답이 없었다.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 재밌었는데, 그쵸? 구십칠도 재밌었고. 자, 자, Matt은 노력했다. 말하려고. 말해보려고. 자, 자기 자신에게, 자, 간접 목적어 동그라미입니다. 뭐라고 말하려고 노력했냐면, 자, that 주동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That he was hearing. 단지 듣고 있는 것이라고. Things. 어떤 물건의 소리입니다. 여기 things는 얘들아 분홍색을 하나 체크할게요. 자, 아까 얘들아 someone에다가 분홍색 한번 체크해볼까? 누군가가 들어왔지? 이거 동그라미야, 세모야? 자고 있는데 누군가가 슥 들어왔어. 약간 세모잖아. 좋은 거 아니잖아. 근데 얘는 뭐라고 생각했다는 거야? 어, 그냥 물건이 이렇게 뭐 이렇게 떨어지거나 물건이 움직이는 뭐 그런 소리를 듣고 있는 것이라고 자기 자신에게 말하려고 애썼다라는 거야. 스스로 이제 안심하려고 한 거지. 그렇죠? 그러나 역시 또 파란색 체크할게요. 그러나 그는 알았다. 주황색. 그가 물건의 소리를 듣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자, 그래서 he wasn't에 녹색 체크가 되고 여기는 다 생략되어 있는 거야. He knew that he wasn't hearing things. 그렇죠? 사물의 소리를 듣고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알았다. 자, 또 나오네요. There 있었다.
Was someone, 누군가가 있었다. 예, 그의 방에 엄마가 아닌 누군가가 있었나 봐요. 아, mysterious. 도대체 몽미. Frightening. 오메. 그죠? 무서워. 약간 이런 느낌이죠. 자, he could hear. 주황색 체크할까? 자, 그는 들을 수 있었다. 뭔가 규칙적인가? 리듬은 쿵쿵 딱, 쿵쿵 딱 하는 rhythmic, 그쵸? 어, 뭔가 규칙적이고, 스크래치는 여러분들 스크래치 알죠? 긁히는, 그죠? 뭔가 긁히는 것 같은 그런 숨소리를 들을 수 있었어요. 헐. 이게 어떤 숨소리인지 여러분들 한번 낼 수 있겠어? 한번 내볼래? 자, 리드믹하면서 scratchy한 그런 breathing, 호흡 소리를 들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그것은 아니었다. 그 자신의 호흡 소리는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쵸? 자, 그는 누워 있었다. 주황색 체크하시고요. 이게 예전에 고전적인 문제인데요. 자, 물건을 내려놓다는 lay, laid, laid야. 이건 목적어가 이렇게 와요. 물건을 내려놓다요. 근데 누워있다 혹은 존재하다 할 때는 lie, lay, lain이에요. 요거 과거분사야. 그래서 요거 많이 써요. 요 얘를 더 많이 써요. 알겠지? 그래서 그는 누워 있었다. 깬 상태로. 자, awake의 분홍색 하나 체크할게요. Awake for the rest of the night. 자, 나머지 남아있던 밤이야. 그래서 the rest of your life, 너의 남은 인생. The rest of your money, 남은 돈. 자, the rest of the night, 남아있는 밤 내내, 밤새 이 말이야. 밤새 깬 상태로 누워 있었다. 그죠? 일어나가지고 누구시오? 하면 되는데, 그치? 자, 조금 이따가 우리 어, 시험 그 정리하도록 하고요. 자, 쌤이 해석 한 번만 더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한가운데 한밤중에 맷은 갑자기 깼다. 그는 힐끗 보았다. 그의 시계를. 시간은 였다. 세 시 이십삼 분이었다. 동안, 단지 잠깐 동안 그는 궁금했다. 무엇이 그를 깨웠는지를. 그리고 나서 그때 그는 기억해냈다. 그가 들었었다는 것을. 누군가가 들어오는 것을 안으로, 그의 방 안으로 누군가가 들어온다는 것, 들어오는 것을 들었었다는 것을. 자, 매트는 앉았다. 일어나 앉았다는 얘기입니다. 침대에. 그리고 비볐다. 그의 눈을 비볐다. 그리고 둘러보았다. 작은 방 안을 둘러보았다. 엄마예요? 그는 말했다. 조용하게. 희망하면서. 그가 듣기를, 그의 엄마의 목소리를 듣기를 희망하면서 안심시켜주는 그에게 모든 것이 다 괜찮다고 그에게 안심시켜주는 엄마의 목소리를 음, 들, 들을 수 있기를 희망하면서 조용하게 엄마예요 라고 말했다.
그러나 있었다 없었다 대답이 없었다. 매트는 노력했다 말하려고 자기 자신에게 그가 일하는 것을 단지 듣고 있다는 것을 어떤 물건의 소리를 듣고 있다고 그에게 말하려고 노력했다. 그러나 그는 알았다. 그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았다. 있었다. 누군가가 있었다. 그의 방에 누군가가 있었다. 그는 들을 수 있었다. 규칙적이고 긁히는 듯한 그런 숨소리를. 그리고 그것은 아니었다. 그 자신의 숨소리가 아니었다. 그는 누워 있었다. 깨어서 동안 어, 밤새 남아있는 밤 내내 깬 상태로 누워 있었다. 이렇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